안녕하십니까, 대백이티비의 대백입니다. 아, 오늘 비가 엄청나게 옵니다. 비가 오면 또 사람이 또 기름진 게 또 땡기고 한다 아닙니까, 그지? 그래서 오늘은 뭐 비가 많이 와서 농장도 갈 수 없고 일하러도 갈 수 없고 그런 날입니다. 그래서 오늘 요 우리 사무실에서 깔끔하게 오늘 또 비가 오면 뭡니까? 삼겹살. 또 삼겹살 중에서도 냉동 삼겹살, 예, 요 로컬, 로컬 삼겹살 맛집에서 오늘 좀 준비를 했습니다. 그리고 요쪽 지방에서는 엄청 좀 맛있는 정육점입니다. 그래서 오늘 냉동 삼겹살 한번 맛있게 한번 구워 먹어 보겠습니다. 뭐 이런저런 얘기도 하면서 삼겹살도 구워 먹고, 이 벌써부터 올라오는 이, 이 삼겹살의 요 소리, 익는 소리. 예. 이게 뭐 냉동 삼겹살이라고 해서 뭐 전혀 뭐 질적으로 떨어지고 뭐 그런 건 없습니다. 뭐 차들이 지금 엄청나게 다니고 있는데 뭐 그 점은 좀 양해 바라고요. 일단은 삼겹살, 아, 오늘 좀 비가 좀 많이 와요. 비가 이렇게 많이 오는 날은 또 우리 또 아저씨들은 또 생각이 또 많이 자, 잠기다 아닙니까, 그지? 요새 뭐 세상 사는 것도 어렵고, 예, 민심도 흉흉하고, 그래서 참 일단 야외에서 먹으면 뭐 소금을, 삼겹살에는 소금을 좀 뿌려줘야 됩니다. 예. 뭐 아재들은 뭐 다 아쉽게라 믿고, <clears throat> 야외에서 먹으면 좀 안 좋은 점, 바람이 좀 불어요. 바람이 좀 불어가, 불어가지고 그래도 요 좀 빨리 좀 골고루 좀 빨리 안 익더라고요. 이게 버너, 버너가. 그래도 맛있게 익어갑니다. 아, 이, 아, 바로 이게 낭만 아니겠습니까? 비가 이렇게 싹 오는데 좋습니다. 예. 요즘에 다들 좀 먹고 살기 좀 힘들다 아닙니까, 그지? 그래서 삼겹살도 예전에는 우리 서민 음식이었는데 오늘 정육점을 가서 이제 이 우리 식육점입니까? 가서 샀는데 이제 더 이상 서민 음식이 아니더라고요. 이게 또 삼겹살도. 물가는 미친 듯이 치솟고 주가는 미친 듯이 내리고, 예, 힘내십시오 진짜.
그래도 삼겹살은 정말 맛있게 익-, 익고 있습니다. 냄새. 아, 일단 땡초로 입맛을 한번 돋궈주고 정신이 번쩍 드는 맛입니다. 아, 삼겹살 익는 소리 에이에스엠알. 아. 차들이 엄청나게 지나갑니다. 아, 마치 나의 마음과도 같네요. 이 뒤숭숭한 나의 마음과도 같은 그런, 음. 좀 너무 좀 두껍게 썰었나. 삼겹살이 좀 안 익는 경향도 없지 않아 있습니다. 우리 요 냉동은 이 집은 옛날부터 이렇게 생삼겹살을 저 엄청 어렸을 때부터 얼려가 줬어요. 예. 엄청 얼려, 지금 뭐 소를 직접, 아, 소란다. 이 돼지를 직접 키우신다는 것 같더라고요. 그냥 자기 돼지를 자기 집에서 잡을 수가 있나요? 약간 좀 그 부분은 좀 의심이 가기도 한데, 예. 일단은 뭐 그렇다고 하니까. 음. 돼지는 진짜 맛있습니다. 와, 이 비가 더 많이 내립니다, 지금. 예. 우리 이제 주말 농장을 하시는 분들도 농장에 가셔서 이제 요런 삼겹살도 구워 드시고 라면도 끓여 드시고 또 하실 거 아닙니까, 그지? 그럴 때 요 한번 냉삼 한번 구워 드십시오. 하, 진짜 피로가 풀리고 냉삼에 소주 한 잔 탁 하면 걱정, 근심 걱정이 사라지죠. 잠깐 맛있으니까 잠깐 사라지니 그게 문제라. 그래도 이런 거에 있어서 기분을 조금 풀 수 있는 그런 게 얼마나 좋습니까? 어, 세상 살면서. 근데 이 정말 안 익네. 이 딴 거에 스트레스를 받으면 이런 거에 스트레스를 받아지네. 어. 빨리 좀 먹어야 되는데 냄새가 뭐 찌기 줍니다 지금. 아, 이 빗소리 너무 좋네요. 음. 이 맛있는 삼겹살에 빗소리 엠에스지를 첨가하고 이제 기름장에 살짝만 찍어서, 와, 어, 진짜 미쳤습니다. 아, 자, 이렇게 한번 익은 거 한번 보시고, 아, 끝내줍니다 진짜. 음, 아, 마늘 투입. 어. 음. 아, 구수하게 퍼지는 마늘 냄새. 아, 너무 좋네. 와, 좋다. 아, 이제 불이 달아올랐습니다. 불이 달아올랐기 때문에 조금 더 얹어서 삼겹살을 음. 이쪽 저쪽 익은 거 안 익은 거 나눠 가지고 딱 한번 구워 보겠습니다. 이 마블링, 아, 이 뭐, 이 삼겹살 이거 마블링 예술 아닙니까? 오늘 소주를 한잔 해야 되는데 제가 또 오후에 어디 또 가야 되는 일이 있기 때문에 술은 먹지 않겠습니다. 음. 음. 기름이, 기름이 엄청 깔끔해요. 아, 야, 소리 맛 죽입니다 진짜. 아, 불로 조금 낮추겠습니다.
구운 마늘은 이따가 묻는 게 하고. 아, 음. 아, 진짜 맛있습니다. 이 빗소리라는 엠에스지 한 스푼. 이거 진짜로 이 삼겹살을 더욱더 맛있게 만드는 것 같아요. 겉바속촉, 겉은 엄청실이 바삭하고 속은 또 엄청실이 보드랍고, 바로 이거 아닙니까? 아, 이 맛에 이 맛에 고기 먹습니다. 아, 와, 이제 구운, 구운 마늘, 구운 마늘 하나 먹어볼게요. 아, 시원한 콜라 한잔 하겠습니다. 아, 아, 우리 사십 대, 삼십 대, 사십 대, 오십 대, 또 뭐 육십 대 가장 여러분 힘드시지요? 정말 요즘 같은, 요즘같이 좀 힘든 시기는 없는 것 같아요. 그리고 뭐 이 삼겹살 한 조각에 또 소주 한 잔이 뭐 또 그게 안 되겠습니까? 그죠? 힘내고 오늘도 파이팅하고 힘내서 또 파이팅해서 또 살아야 안 되겠습니까? 그것이 운명입니다. 예. 음. 비를 보면서 삼겹살을 먹으니까 우-, 생각이 많아지네요. 한편으로는 낭만적이면서도 한편으로는 생각에 잠기게 하는 요거 최고인 것 같습니다. <clears throat> 오늘 영상은, 먹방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, 그 다음에 또 우리 또 준비하고 있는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이상 대백이TV 대백이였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. 따봉!